제가 한 엿새 만에 다시 텃밭 촬영합니다. 이제 많이 커졌죠? 자, 막간에 빨리 한 말씀 드리고, 제 유튜브 동영상, 쇼츠 영상이 엄청 커져서 지금 5,500개, 한 6,000개 가까이 돼갈라 합니다. 그런데 동영상까지 하면 한 6, 7,000개가 지금 올라와 있는데, 매일 한 40개씩 뭐 이 정도 업로드 하기 때문에 엄청 더가 커질 겁니다. 그러니까 보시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쇼츠에서 보시지 말고요. 쇼츠 보셔도 되는데, 쇼츠 옆에 제가 홈 채널 들어오시면 동영상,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. 재생 목록에 이제 20몇 개 카테고리로 지금 나눠놨기 때문에 보시기 아주 편합니다. 그러니까 거기서 보면은 이제 맛집 정보가 있고, 맛집이 한 6개 거로, 그러니까 막 서울, 경기, 인천, 부천, 뭐 충남북, 그다음에 전남북, 강원도, 경남북, 제주도 이런 식으로 6개 정도 나눠져 있으니까요. 그걸로 보시면 편합니다. 그리고 요즘 맛집 정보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. 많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제가 이제 그 법정 스님 글도 있고 이제 좋은 명언이나 우리가 정신적인 힐링을 할 수 있는 거, 정신적인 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저기로 해서 쉬어가는 삶이라는 코너를 해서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강 정보들, 그러니까 EBS 명이나 이런 데가 공식적인 자료에서 아주 유익한 건강 정보들 많이 있습니다. 그걸 많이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올리고 있고요. 쇼츠로 리믹스 못한 건 제가 큰 영상들은 다 링크를 걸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 조회수는 상관없지만 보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게 뭐냐면 이제 거기 세계여행, 한국여행 같은 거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음식에 대한 거, 음식 레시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산천초목에 대해서 동물, 식물, 버섯, 뭐 약초, 나물. 요즘 이제 버섯이나 이제 버섯도 시작하죠. 그리고 나물들이 요즘 많이 나오죠. 뭐, 그 상가 능이도 나오고, 산능이도 막 나오고, 여러 가지 이제 음식들, 저희 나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냉이도 나오고요. 그러니까 그거 보면 한 몇백 개 지금 약초나 산야초나 이런 것들이 있고요. 버섯도 한 몇백 개가 지금 뭐, 제가 올려놓은 거, 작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그 식용버섯, 독버섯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올려놨으니까 많이 참고가 되실 거예요. 올해 이제 버섯 하실 때. 그 다음에 산삼이나 뭐 난초 같은 것도 꽃이나 이런 쪽도 많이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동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물, 그 다음에 새, 그 다음에 어류 이런 것들 아주 재밌는 영상들 많습니다. 뭐 아기 새 육초하는 거지, 동물도 재밌는 영상들, 새끼, 아기부터 해서 큰 저희 성체까지 이게 재밌게 장양 그런 영상 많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아주 재밌게 한번 웃으실 수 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보시고요. 그 다음에 그것도 보시기 좀 힘드시면 쇼츠에서 보시기, 쇼츠도 음식 하나가 뭐 한 500개씩 되고 이러니까 앞으로 한 서울 경기가 한 1000개 정도씩 되다 보면 보시기 힘드시겠죠. 밑에 들어가시려면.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. 그 재생 목록 옆에 맨 마지막 오른쪽 맨 끝에 그 돋보기처럼 생긴 검색 엔진이 있습니다. 그 검색을 터치하셔가지고 거기다 치시면 됩니다. 음식 이름을 치셔도 뭐 우동, 짜장, 뭐 불고기, 뭐 한식 백반, 뭐 돈가스, 뭐 이런 식으로 골고루 치시면 됩니다. 뭐 회 같은 걸 치셔도 되고 아니면 디저트, 빵 뭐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목록이 쭉 나오고, 그렇지 않으면 그 음식점 이름을 치셔도 됩니다. 예를 들어 뭐 체인점이지만 뭐 샵 올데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아니면 예를 들어 뭐 그 뭐냐 뭐 평양 각 음식점 이름들 있죠. 무슨 순대국밥집에서 순대국밥 이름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고, 포차 뭐 무슨 포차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치시면 쫙 나오고요. 아니면 지역으로 서울 뭐 맛집 안 쳐도 됩니다. 서울만 쳐도 뭐 서울 쫙 나오고 경기만 경기 쫙 나오고 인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서울 맛집 치면 서울 맛집에 대한 게 쫙 나오니까 맛집으로 치시면 더 낫고, 하여튼 골고루 이렇게 하셔서 키워드로 이렇게 치시면 다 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, 이거는 이제 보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는 어떻게 올리냐면 그 음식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일단 유료 광고되어 있는 음식 그 유튜브들이 그 훌륭하신 유튜브니까 제가 리믹스해서 많이 올리고는 있는데, 음식점 같은 경우는 그 저기 뭐야 유료 광고나 이런 것들은 제가 99% 배제를 합니다. 근데 제가 올리고 나서 다 유료 광고 표시되면 저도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는 방법이 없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댓글을 제가 다 읽어봅니다. 읽어봐서 조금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뭐 저기하고 좀 내용이 저기 하거나 여러 가지 좀 뭐 저기 하다가 뭐 그런 것도 제가 배제를 해서 그래도 조금 보시는 분들이 신뢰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걸 운영하시는 그 리믹스하는 본래 음식 그 훌륭하신 유튜브님들께 말씀드리는 건데, 혹시라도 불편하시면 제가 리믹스 불편하시면 언제라도 리믹스 제안을 하시면 제가 리믹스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댓글로 저한테 달아주시면 제가 앞으로 그쪽 그 유튜브님 저기에서는 제가 추가로 올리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고, 만약에 내리길 원하시면 제가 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그 유튜브를 지금 보면은 제가 리믹스를 하게 되면 그분들, 그 원 제작자 분들이 저희가 두 군데로 링크가 됩니다. 예를 들어 가운데 그 유튜브 주소, 채널 주소로 링크가 되고, 또 맨 오른쪽 하단 거 보면 조그맣게 네모나게 아이콘으로 해가지고 그걸 터치하면 원제작자한테로, 원제작자분 그 유튜브로 채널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분들 조회수도 올라가고 또 그분 유튜브가 채널 홍보가 되는 것도 있으니까 서로 윈윈한다 생각하시고, 두 번째는 어차피 음식점은 그 음식점 홍보를 해주셔서 뭐야, 그 고객분들이 많이 오셔서 요즘 같은 힘든 때 많이 이게 보시고, 맛집도 보시고 저기 하고 또 보시는 음식 드시는 분도 좋고, 그다음에 음식점 하시는 분도 좋은, 서로 좋은 저기를 사는 거니까 전 그런 의도로, 좋은 의도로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은데, 그래도 불편하시면 말씀하시거나 하시라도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내용은 여기까지 끝내고요. 자, 이제 베란다 다시 들어갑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여기가 지금 여기가 제가 제일 사랑하는데 이 코끼리만 엄청 크고 있죠. 예, 예, 너무너무 이쁩니다. 잘 크고 있고요. 너무 감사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재밌게도 미나리도 지난번보다 엄청 많이 컸죠. 한 일주일 됐는데, 그죠? 근데 더 재밌는 게 우엉이 이렇게 잘 큽니다. 여기도 우엉이고 여기도 우엉이 있고, 우엉이 여기 한 6, 7개가 있거든요. 두 개 분에. 근데 의외로 우엉이 지금 잘 올라오고 있네요. 그 코끼리마늘 이름 말할 수도 없고. 근데 코끼리마늘이 제가 작년에 그 안 밑에 알을 알맹이를 수확을 안 하고 그냥 놔뒀더니 지금 거기서 이제 밑에서 주화가 달리거든요. 코끼리. 그래서 이제 지금 올라오는 건데 2년 차에는 꽃이 핍니다. 그러면서 알맹이가 이제 조그만 본래 주화가 첫 태어나 알맹이 하나 있다가 이게 이제 몇 쪽으로 나눠지면서 커지죠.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. 지금 크고 있을 텐데, 수확은 안 하고 제가 잎을 수확을 하는데 올해는 제가 마늘쫑하고 꽃을 봅니다. 몇 달 있으면 그러면 그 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늘쫑을 <laughs> 수확하거든요. 잎이나 수확하고 열매는 알맹이는 그냥 놔두려고 그럽니다. 계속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경하던 자기에서 물로만 된 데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여기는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게 수경으로만 하는 포트인데 이게 얇은 포트인데 이렇게 미나리가 살아 있습니다만 이제 아마 스펀지가 있어서 겨울을 버텨낸 것 같고 좀 지저분해도 일부러 놔둡니다. 이거 그늘 지금 밑에 왜 거름처럼 직사광선 뿌리 안 닿게 작년에 이게 뿌리가 다 좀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 뭐 나무젓가락으로 저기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콩 저기 했던 사이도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. 어차피 뭐 지저분한 건 아니니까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거 수경 포트만 했던 데인데 이게 지난번보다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도 안 죽고 물로만 돼 있는데 안 울고 다 살아나서 이렇게 지금 올라옵니다. 이거는 제법 잘 클 것 같습니다. 아주 다행이고요. 여기는 이제 우엉만 거의 우엉하고 미나리인데 미나리는 나중에 재개했습니다. 왜냐면 혹시라도 우엉이 겨울에 못 살까 싶어서 미나리를 했더니 생각외로 우엉은 싹 다 살았습니다. 우엉이 강합니다. 겨울에. 본래 우엉이 겨울에 강한데 지금 잘 살아났고요. 미나리도 이제 중간중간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문제는 이제 그래서 이 우엉이 이 외우엉입니다. 그러니까 조선 우엉이 아니고 제가 조선 우엉은 텃밭에서 그러니까 주말 농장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서 씨도 많이 수확을 해서 두 해 때 많이 논아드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우엉도 이 금년에 꽃이 핍니다. 근데 이 외우엉은 일본 우엉에서 좀 잎이 씁니다. 조선 우엉은 잎이 안 쓴데, 근데 꽃은 비슷한데 이제 이것도 꽃이 피면 좀 자주 피십니다. 물론 코끼리 마늘보다 꽃대가 작지만 그래도 그 엉겅퀴 꽃처럼 그렇게 자주 피고 꽃으로 피고 그래서 열매가 맺히는데, 그거를 금년에 제가 우엉씨를 많이 수확을 해서 너무 많으면 나눔도 해드리고 할 생각입니다. 잘 키워서. 물론 분은 작지만 분은 얇습니다. 분은 작은데, 벌레 계속 날아다녀요. 근데 꽃은 필 것 같습니다. 몇 개는 올라올 것 같고요. 여러 군데서 지금 우엉이 크고 있으니까 요 미나리는 제가 처음부터 제가 키웠던 미나리입니다. 이거 처음에 한 요만큼이었을 거예요. 그것도 겨울에 막 한겨울에 그냥 던져놨던 건데 거름대로 그게 살아가지고 온 이런 텃밭 전부 다 지금 미나리가 지금 실내까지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종판인데 종모인데 이것도 첫날 처음에 찍었을 때보다 엄청 많이 크고 있습니다. 잘 크고 잘 크고 여기는 지금 미나리가 한두 개 있다 이제 지금 다 돌아가신 것 같은데 여기에도 근데 상관없습니다. 이쪽 미나리들이 지금 작년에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뿌리를 내립니다. 발을 쭉 가지를 뻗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발을 내려 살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그대로 놔둬서 그렇게 쭉 이어가 키우고 합니다. 금년 아마 많이 클 것 같아요. 물론 여기 자체에서 조그맣게 지금 올라오는 게 있긴 있는데 그렇게 해도 되고요.
자, 요쪽에도 마찬가지로 지난번 찍었을 때는 굉장히 많이 커졌죠. 예, 엄청 많이 커졌습니다. 여기도 많이 싱싱이 좀 엄청 많이 커지고 엄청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너무 신기하죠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내가 항상 <laughs> 자랑하는 거. 자, 이거는 덮어주지도 않았던 거예요. 이 상태 그대로. 저는 처음에 잎이 얼었는지 알았어요. 얼어서 그냥 파란 그대로 처음에 그렇게 했는데 잎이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이게 다 살아. 이게 영하 15도, 20도에서 요 상태로 그대로, 응? 그 폭설 속에서, 진짜, 폭풍 환산 속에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지금 잎을, 물론 벌레가 걱정한데 벌레가 많이 끼는데 이 잎을 그렇게는 어쨌든 그래도 살아서 천만 다행이고 이렇게 신기하고 너무 반갑습니다. 너무 너무 대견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틈새 틈새로 지금 작년에 제가 했던 꽂아놨던 우엉들이 크고 있고요. 예, 돌아가셨을까 걱정했던 1단계는 엄청 이 며칠 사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너무 신기하죠. 미나리도 너무너무 지금 잘 크고 있고, 여기도 우엉 틈새로 우엉이 이렇게 올라오고 크고 있습니다. 너무 재밌죠, 우리 텃밭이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엉하고 미나리가 잘 크고 있고요. 너무 재밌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1단계가 지금 돌아가셨나 싶어 여기만 안 오르겠는데 지금 쭉 보니까 1단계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여기도 1단계가 살아날 것 같아서 더 살아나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여기도 지금 이게 고구마 심었던, 고구마 나 했던 수경으로 물, 밑에 물입니다. 스펀지하고 물인데 거기에 미나리 미나리가 고구마가 지금 썩으면서 거름이 돼주는데 미나리가 엄청 실하게 이것도 덮어놓으셨다. 근데 이렇게 안 죽고 잘 살아났습니다. 근데 제일 재밌는 거, 물론 여기도 이제 우엉이 지금 요렇게 지금 잘 크고 두 개가 크고 있는데 여기는 더 딴 거 안 심고요. 우엉이 뿌리 내고 올리려면 분이 작고 깊이가 작기 때문에 그 두 개라서 그냥 우엉을 키울까 생각 중이고요. 제가 지금 1단계, 엊그저께 1단계 보셨죠? 이 안 좋아서 제가 처음에 나 죽어서 조금 살았길래 그래도 살아났는데 걱정했는데 이렇게 며칠 사이 이렇게 <laughs> 커졌습니다. 거기 옆에 곁에 우엉도 이렇게 잘 커주고, 아이, 고맙습니다. 그러니까, 야들한테 너무, 근데 더 큰 거는 여기는 뭐 엄청나게 컸습니다. 이거 보시죠. 이미 큰 정도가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많이 큰 거는 여기입니다. 여기는 완전히 대박입니다. 대박. 이거 보십시오. 이게 일주일 사이에 한 6일 됐는데, 그죠? 완전히 이제 자리 잡아서 올해는 아마 엄청나게 색들이 강해져서 1단계 엄청 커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1단계도, 1단계는 꽃이 흰색으로 피죠. 근데 조선당기는, 저기로 치는데, 자죽색인데 1단계는 아마 제가 흰색 꽃이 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1단계는 이제 흰색 꽃이 펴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우엉도, 여기도 우엉 엄청 실하죠. 우엉은 한 일주일 있으면 제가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. 옛날에 툭 입이 크게 해서는 입이 써요. 그러면 <laughs> 외단기는. 그래서 입을 어느 정도 연할 때 해서 수확해서 밥에 쪄 먹거나 된장찌개를 밥에 비벼 먹어, 밥할 때 같이 넣어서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겁니다. 된장이랑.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주말이라, 근데 제가 오늘 촬영한 이유가 또 하나는 내일 오전에 이제 비가 온다 그래요. 그러면 내일 오후부터 날이 추워져서 모레부터 영하로 내려간답니다. 한 2, 3일 동안은 매일 새벽에 이렇게 진눈깨처럼 온다는데, 그렇게 되면 얘들이 진눈깨 버틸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돼서 겸사겸사 제가 촬영을 합니다. 그래서 버텨주길 바라는 마음도 있고, 얘들한테도 그런 말 듣고 잘 이겨내거라 하는 뜻도 있고 겸사겸사입니다. 자, 여기 이쪽에서 보면 1단계 엄청 잘 큰 거 보이죠? 이거 거의 싹이 안 보이던 게 이렇게 잘 컸습니다. 그리고 저쪽 끝에도, 이쪽에서 보면 잘 보여요. 저쪽 끝에도 미나리만 이제 1단계 없는 줄 알았더니 자, 이렇게 보니까 1단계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이상 없고, 여기는 이제 미나리하고 우엉이 같이 크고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나리 우엉 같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보면 요쪽에 지금 요 구멍에 청경채가 하나 있었는데, 작년에 그걸 대를 제가 너무 커서 잘랐는데, 이거 참 대를 안 자를 걸 그랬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이거 완전 야자수 같아서 <laughs> 재밌습니다. 너무너무 재밌어요. 이거 누가 어떤 분이 리믹스가 있었는데, 이거 한겨울 영하 15도 20도를 버텨낸 거예요. 그 눈 폭설 속에서도 대단하죠, 생명력이. 자, 그리고 여기서 보면, 이쪽에서 보면 이 1단계가 아주 아까 저쪽에 볼 때보다 한겨울 우엉하고 이쁘게, 아주 그냥 튼실하게 올라온 게 보입니다. 아주 땡글땡글하게, 그죠? 이쁘죠? 우엉도 그렇고, 아주 아주 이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, 여기가 아까 했던 요쪽 그 빈 공간을 그냥 놔둘라 한다. 이 우엉들이 뿌리를 옆으로 이렇게 내릴 거니까 깊이 뭐, 이게 우엉이 왜 우엉은 본래 뿌리를 깊이는 한 1m까지 크는데 이게 깊이 한 10cm도 안 되거든요. 여기서 지금 이렇게 2년째 사는데 꽃이 피우려면 공간을 둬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요렇게, 이게 줄기같이 있는 건 실내에서 키우는 고구마 안 되는 거 줄기를 거름 겸 해서 그늘 맞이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놔뒀던 거고요. 여기도 이제 우엉이 하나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미나리의 우엉인데, 작년에 여기 실하게 우엉이 한 3개 정도 있었는데 올해 어디 미나리가 너무 세력이 강해서 그런지 우엉이 안 보여요. 근데 요건 지켜보기로 하고요. 한 개 정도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좀 안타깝습니다. 지켜보고, 여기도 지난번보다 처음에 오픈했을 때보다 덮어냈을 때보다 많이 커졌죠, 미나리들이. 예, 완전히 쉽게 말해 들 같은 데 보면 그 봄에 마른 풀 사이로 냉이나 이런 게 올라오듯이 딱 그런 식입니다. 그죠? 그렇게 필링 느낌이 돼요. 지저분하다고 생각 안 하고 그렇게 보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도 하고, 이쪽에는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안 크고 있는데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왜냐면 이쪽에 지금 여기는 이제 황토부라고 있는 건데, 본래 이게 저 코끼리 마늘 분이었습니다. 저 밑에도 코끼리 마늘 두 개를 제가 눌러 놓은 건데, 코끼리 마늘이 좀 이제 덜 커서 제가 미나리로 옮겨고 황토를 깔고 해놨는데, 미나리가 이거 걸음을 엄청 합니다. 여기도 코끼리 마늘이 한두 개나 좀 올라와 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는 미나리만 뭐 제가 물인데 그냥 뿌려놓고 그냥 플라스틱 저기로 덮어놨는데, 오늘 플라스틱 풀어보니까 이렇게 면에 큰 거예요. 그래서 플라스틱 빼놨습니다. 왜냐면 물 줄어드는 자기 아깝 싶은데도 그래도 이렇게 크니까 그냥 그대로 놔둬서 물속에서 미나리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 생각이고요. 여기 지금 안 크는 데는 이쪽 미나리들이 이렇게 이 밑에 이렇게 줄기를 내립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 꺾고 이렇게 올라오고, 그렇기 때문에 요건 요대로 놔두면 요대로 해서 이쪽 판 자체에서 미나리를 다시 작년처럼 덮을 수 있고요. 여기는 지금 미나리하고 여기 이상한 풀 같은 게 작년에 아무리 뽑아줘도 계속 굉장히 강해요. 올라오는데 미나리하고 같이 있어서 봐서 금년에 어떻게 솎아보든지 수를 낼 판이고, 요쪽 끝에도 지금 미나리가 지금 조그맣게 다시 올라옵니다. 이것도 물로 하고 수경으로만 하는 건데 보통 올라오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원찮으면 이쪽에 미나리들이 이렇게 뿌리를 내려줍니다. 한 몇 달 지나면 쫙 해서 여기 전체가 미나리로 덮어집니다. 예, 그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이거는 저기 고구마는 제가 안에 있던 거 실내에 있던 거 좀 상태가 저기 한 것 같아서 공기 안 타고 시원찮게 해서 날이 추운데 밖으로 빼놨습니다. 예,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거 이제 겨울을 내일 모레 영하로 내려가면 이제 고구마 25도 30도 돼야 저기인데 제일 걱정이긴 한데 살아날 수 있길 바라고요. 안 되면 이제 고구마 덩어리 전부 다 거름으로 써야죠. 자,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고구마가 지금 보면 요거 밖으로 빼놓은 건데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제일 문제가 이제 한 이번 주 2, 3일 동안 그 영하로 내려갈 때 버텨주기만 하면 살아나는 거 문제가 없는데 잘 이겨내주길 바라고요. 잘 이겨내서 살아날 수 있도록 저기 합니다. 자, 그러면 촬영을 마치고요. 이제 주말입니다. 근데 내일 모레 한 3일 동안은 꽃샘추위 온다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기온차가, 일교차가 너무 심합니다. 뭐 15도 이상씩도 넘어가고 한다니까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문제 없도록 하시고, 봄이니까 꽃구경도 다니시고 해야 되는데 항상 무탈하고 건강하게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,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그럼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금년에 모두도 이 봄맞이처럼 화사하고 따뜻한 그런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모두 모두 건강하고 들어가십시오.